홍준표는 개자식이야!
원더풀이다 이 나쁜 기집애.
누구한테 큰 소리야!
이년들 미쳤어?
난 안 미쳤어요, 언니.
야! 닥치라고. 그렇게 좋대? 그렇게 미치게 좋아? 그 기집애가 나랑 다른 게 뭔데? 나보다 나은 게 뭔데? 재밌어? 이까짓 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야?
어디 이박 삼일 정도 바람 좀 쐬고 오자 여보. 그동안 대화가 너무 없었어. 내 잘못이야. 여보 듣고 있어? 자. 여보세요?
어디야?
학교.
퇴근 안 해? 나 보러 안 와?
일이 많아.
그럼 일 마치고 와?
이러지 마. 괴로워.
보고 싶어. 만지고 싶어.
하지 마.
만지고 싶어.
들어가.
올래?
아니, 끊어.
준표 씨.
이게 미쳤나?
밥 먹고 할 짓이 그렇게 없어? 스토커로 신고해줄까?
들어오셨어요?
어, 엄마가 좀 늦었네?
아빠 금방 들어오신댔어요. 거의 다 오셨을 거예요.
그래.
이혼하실 거죠?
무슨 얼토당토하는 소리야?
아빠 다른 여자 생겼잖아요. 엄마는 아빠가 첫 번째고 제가 두 번째인데 왜 엄마 마음 아프게 하세요?
그런 거 아니야 임마. 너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듣고?
어린애 아니에요. 다 알아요. 아빠는 제 생각은 조금도 안 하셨어요. 저는 그게 말도 못하게 슬프고 너무 화가 나요.
어떡하고 있어?
경민이가 눈치챘더라고.
딴 여자 생긴 걸 안단 말이야?
요즘 애들이 어떤 애들인데.
아, 조심 안 했어?
조심? 어디까지? 공기가 다른데. 우리 애들은 지 아빠 걸린 거 모르는 줄 알아?
요이씨.
그래. 그래서 미안하다고 했잖아. 잘못했다고.
다시는 안 그런다고 약속해.
그 약속도 벌써 했어.
왜 화를 내? 모자란 거 있어서?
너무 즐긴 게 지겨워.
멋있지 못하고 즐겨서 미안해.
그래서 니들은 그렇게 멋있는 거니? 니들 이래서? 그래도 대접은 제대로 받고 싶어? 없던 일로 해. 그렇게 산뜻하게 안 받아줘 화가 나? 즐겨서 지겨워?
말꼬리 잡고 늘어지지 마. 아이까지 알게 됐잖아.
자식 무서운 사람이 그런 짓 해? 당신 머릿속에 경민이 없었잖아!
같은 얘기 되풀이하지 마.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. 잘못됐어 그래. 잘못됐다 소리를 언제까지 되풀이해야 해?
죽는 날까지 되풀이해도 모자라. 눈 감는 순간까지 해도 모자라.
그게 그렇게 죽을 죄냐? 부모 때려 죽인 죄만큼 죽을 죄야?
정말 뻔뻔하구나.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까지 철면 필 수가 있니? 내가 바람 폈어? 누구한테 큰 소리야!
자식한테 망가지고 다 망가지고 내가 붙잡을 게 더 뭐야? 그래! 그만두자고!
그게 당신 진심이지. 진심은 그거지. 나 떨어버리고 그 기집애랑 살고 싶은 게 당신 진심이지.
말 같지 않은 소리 더 이상 말자. 나가. 그만하자고.
누나 박석준이란 사람 알아요? 옛날에 호텔 근무 같이 했다던데.
아, 지금 국내에 없을 텐데.
한 달 전에 귀국했대요. 아, 그 사람을 누나 왜 찾아? 나한테 전화 왔더라고요. 누나 연락처 알고 싶다고.
직장 그만두고도 더러 선배 선배 전화하고 그러던 사람이야. 스페인 파리서 엽서 몇 번 보냈고. 언니 바람 핀 적 없어?
뭐?
형부 그러는데 맞바람 안 폈어? 나 바람 피고 싶어.
연애하고 싶지.
아니, 바람 피고 싶어.
그거 그렇게 안 쉬워. 아무한테나 옷 받고 들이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인 줄 아니?
못할 게 뭐 있어. 하면 하는 거지.
얼마나 그지 같은데. 두 번은 못하겠더라.
누구랑?
아, 누가 뭐 중요해. 호스트바 가서 하나 샀지. 똥통에 빠진 기분이야. 차라리 연애를 해.
했구나. 해봤구나.
했지.
더 이상 여자가 아니래.
펴라, 펴, 막 펴, 마구 펴, 백 번 펴, 천 번 펴.
옛날에 호텔에서 잠깐 한 일 년 같이 근무했던 사람이 나 찾는데 그 사람 만나서 나랑 자달라고 하면 안 될까? 하, 바람 피고 들어와. 나도 딴 남자랑 잤다. 너보다 훨씬 훌륭하더라. 그래주고 싶어. 언니 내가 왜 이렇게 됐냐고. 어떻게 내가 그런 생각을 다 하냐고.
경민이 부탁해요, 처형.
걱정도 팔자네. 어서 타.
갔다 올게요.
어.
밥 먹고 잠깐 쉬었다가 사우나 하자.
혼자 갔다 와. 난 별로잖아.
처형 따라다니면서 운동 좀 해. 이제 그렇게 좀 하고 살아. 왜 도통 자기 관리는 안 하는지 모르겠더라. 그렇게 살면 빨리 늙어.
그래서 그 기집애한테 런닝머신도 사줬니?
회원권 사줄게.
필요 없어.
말 들어. 운동해.
그냥 언니 따라 다니면 돼.
딱 한 번이야. 일생에 한 번이야.
그걸 어떻게 믿어?
약속할게.
결혼식장에서 약속했었잖아.
지수야.
알았어, 됐어. 그만해. 다른 얘기해. 왜 이래, 이러지 마.
가만히 있어.
하지 마, 싫어. 이런 식으로 싫어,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말라니까. 왜 이렇게 사람을 비참하게 만들어? 하지 말라니까. 내가 언제 동냥 달랬어? 달랠 때는 안 주더니 달라지도 않는데 왜 그래?
여보,
난 이런 식은 싫어.
그럼 어떤 식이래야 해?
아무튼 이런 식은 싫어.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전화 못 받아서 미안. 배터리 나간 거 몰랐어. 형편되면 전화해. 받을 수 있어. 기다릴게.
양평 리버힐 호텔 삼백이 호. 택시 타고 와. 당신 지쳐.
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.
네 마음대로 해.
저기 잠깐만 세워주시겠어요?
왜 그러시죠?
잠깐 세워주세요. 잠깐이면 돼요.
웬일이야?
오래 세웠는데 왜 그래?
내가 언제?
내 문자에 오라고 답장 보냈잖아. 금방 답장이
나 아니야. 지수가 한 거야.
화해여행?
그래.
지수 어딨어?
그래놓고 사라졌어. 아무 데도 없어. 문자는 뭐하러 보내?
전화는 왜 했어?
가. 나도 가야겠어.
나 불러놓고 사라진 건 이제 손들었다는 뜻이야. 너무 오래 못 안았어. 안아줘. 이게 우리 운명이야. 참지 마. 참지 말자.
미치겠다. 당신이 날 미치게 만들어. 날 미친놈이 되게 해. 지수가 사라졌어. 어디로 갔는지 몰라. 지금 여기서 당신이랑 내가 엉클어지면 우린 그야말로 최악이야.
그럼 어때? 그게 무슨 상관이야?
그렇게까지 형편없을 수는 없어. 전화는 왜? 끝냈다고 해놓고 전화는 왜 하냐 말이야.
사랑하니까, 보고 싶으니까, 내 말소리 듣고 싶어서.
그래! 그런데 그래도 지수 못 버려! 아, 나 지금 총 맞았어. 그래서 이 지경이야. 안아버리고 싶어서 돌아버리겠어. 나 정상이야?
잠깐 세우고 음료수 좀 살 데 없을까요?
싸웠어요?
아, <laughs> 예.
남편 아니죠?
운전이나 하세요.
선배. 야, 선배 발전했는데요?
다 같이 발전하는데 나만 퇴보하면 되겠어요? 결혼은?
결혼은 안 했었고 그리말은 프랑스애랑 일 년 칠 개월 살다가 치웠어요. 선배는 어때요? 여전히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사랑이에요?
<laughs> 음. 나 데리고 한 번, 한 번만 자줄래요?
지수 선배.
그럼 내 부탁 들어줘.
나 선배 좋아했어요. 임자 없는 사람이었으면 내가 차지했을 겁니다.
없었던 얘기로 해요. 괜찮아. 망신 각오한 거니까.
착하고 순수한 척은 독판하면서 못할 짓 없이 별짓 다 하고. 김지수 불쌍하다. 이렇게라도 해서 관심 끌어야 하는 게.
정 떨어지게 왜 이래 정말. 어디 갔었어?
남자랑 잤어. 최소한 홍준표 친구는 아니야.
그럴 주제나 대면서 그런 소리 해.
무시하지 마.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했어. 또 할 거야. 날마다 할 거야.
내가 얘기할게.
여기서 더 무슨 얘기가 필요해?
빨리 집 정리해서 떠나라 소리 하려고.
닥쳐. 닥치라고. 내 통장에 이백팔십오만 원 있어. 그게 내 전재산이야.
이제 그만해.
얼마나 줄 수 있어?
네가 한 게 뭐 있다고 줘. 내가 그만두자는 거야? 그만두겠다는 사람이 나가면 될 거 아니야? 한 푼도 못 줘. 누구 맘대로 경민이 차지해. 너 혼자 나왔어? 엄연한 홍씨 자손이야. 나가고 싶으면 혼자 나가.
그럼 당신이 데리고 갈래? 화영이랑 얘기해봐.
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안 준다면 할 수 없지. 그럼 당신이 키워. 이 집 내가 가질게. 집 한 채 값은 하고 살았어.
생각 바꿔.
월 이백씩 일 년치 생활비만 줘. 더 안 바래. 경민이한테 들어가는 거 식비 빼고 그건 당신이 맡아. 그걸로 끝내.
지수야.
나 파출부 아줌마에도 먹고 살 수 있거든?
당신이 의심할 필요 없는 남편이었을 때 당신 아내 자리가 의미가 있었어. 이제 그런 거 없어.
나중에 다시 얘기해. 나가야 해.
나가. 나도 할 일 많아.
우리 가정 파토내는 건 너지 내가 아니야. 난 어떻게 해서든 마지막까지 지키려고 노력했어. 이건 절대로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야. 네가 너 원하는 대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치우는 거야. 기어이 그렇게 하고 싶어? 기어이 날 떨어내고 싶어? 좋아, 못할 거 없지. 해. 얼마든지 해. 괜찮아. 고맙지 뭐. 고마워 죽겠다. 부탁도 안 했는데 자진해서 좋아 미치겠는 여자랑 살게 해줘서. 어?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? 너 진짜 끝내주는 여자다. 멋져. 근사해. 원더풀이다 이 나쁜 기집애.
이혼 신고는 안 해.
안 해?
우리 아이 대학 입학할 때까지 그대로 두기로 했어. 아이한테는 재결합 가능성 열어두고 일주일에 한 번은 반드시 여기와 저녁 먹어줘야 하고 한 달에 두 번은 아이랑 같이 다섯 시간 이상 보내줘야 하고 나나 아이가 필요해서 부르면 언제라도 달려와줘야 하고 시댁에 갈 일 있으면 세 식구 같이 가야 해.
그럼 나는 뭔데?
너 뭐냐고? 우리 이혼 수속 끝나기 전까지 너는 홍준표 교수 숨겨놓은 여자, 정부지.
완전히 다 내놓기가 아깝든?
그런 것도 없다고는 안 해. 나 이렇게 만든 너한테 너무 쉽고 편하게 고스란히 넘겨주기 억울하고.
천사가 왜 그래?
천사 타락하면 악마 돼.
김지수 무섭다.
성공했네. 많이 무섭니?
나 아이 가질 거야. 너랑 준표 씨가 어떻게 되든 아이를 하나 갖고 싶어서 병원에 다녀. 신체적으로 삼십 대 초반, 가능성 백 퍼센트래. 하나는 꼭 가질 거야.
그래. 낳아서 키워봐. 너도 자식이 뭔지도 알아야겠지. 너랑 나랑 같이 신경 써야겠다. 이복 형제라도 친형제나 다름없이 지내라고 가르쳐야겠지?
그러지 말고 깨끗하게 정리해, 지수야.
깨끗이라는 말은 나한테 하는 거 아니지. 네? 이삿짐 센터 왔다. 네, 들어오세요.
지수야! 너 여기 무슨 일이야?
지수가 불러서 왔어요.
지수가 왜?
아니요! 책상 테이블 전부 다 나갈 거예요. 몽땅 드러내세요.
이게 무슨 일이야 너?
안말마 언니, 홍준표 이화영 집으로 보내.
너 미쳤니? 니년들 미쳤어?
난 안 미쳤어요, 언니.
야!
하지마 언니. 쟤들 안 헤어져. 못 헤어져. 나 데리고 여행 가서도 전화질하는 인간이야. 미친 게 아니라 제정신 들었어. 죽으면 죽었지 더는 안 해.
지수야.
참으라 그러지 마. 나 사람이야. 여자야. 홍준표는 개자식이야.
당신이 얘기해.
당분간 떨어져 살기로 결론을 냈어.
따로 살면 결국 이혼하게 되는 일이 훨씬 많대요.
엄마가 워낙 융통성이 없고 빡빡하잖아.
왜 씹어? 씹지 마.
엄마한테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. 아빠를 이해해 주려면.
당분간 얼마나요?
반년,
더 걸릴 거야.
일 년.
더 걸릴 수 있어.
엄마한테 달렸어.
대학생쯤 되면 엄마 이해하게 될 거야.
그때는 아빠도 이해할 거라 믿어.
끝났어요?
미안하다.
당연히 그렇죠.
미안해.
엄마도요.
이제 가봐. 사랑하는 사람 기다려. 뭐 잊어먹었어?
나 붙잡아, 지수야. 붙잡아. 너랑 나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.
안 그럴래. 당신 용서 안 해. 하나님만 용서하는 거 아니야. 하나님만 용서해도 나는 못해.
나가자. 나가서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자.
장난쳐?
여보.
내 너 같은 악질 보기를 처음 본다. 야, 이 쌍시여사! 내 년이 이런다 주제야. 이게 이래. 이러니 내가 안 팬니? 이 지랄을 하는데 내가 구경만 하고 있어?
그렇게 좋대? 그렇게 미치게 좋아? 일이 안 돼 스트레스야? 강의 준비가 힘들어? 네가 나 뭐야! 네가 나 뭐야! 네가 나 뭐야!
가만히 있어! 말 들어. 그대로.
뭐 위험할 수 있어. 너 이거 해야 해. 가만히 있어. 천천히. 감춰야 할 사람 없어요.
야!
다시 한 번만.
어! 아, 언니! 아니 언니는 열불도 안 났어? 내가 그렇게 당하고 있는데 화도 안 났어?
야!
화영이 언니야? 준표 누나야? 왜 커버해줘? 그것들이 뭐라고 나 하나 따돌리고 그것들 커버했단 말이야!
정신 차려!
누구 편이야!
나정선 씨 자리가 어디시죠?
남의 결혼기념일은 왜 이렇게 자주 돌아오냐?
많이 늦어?
많이 안 늦도록 할게.
자네를 임원으로 올리는데 나이 때문에 꺼리는 사람들이 있어. 실력으로 보여줘.
자기 요즘 눈 일자인 거 알아? 지켜보는 눈 많아서 그런 건 아는데 쉬엄쉬엄해.
오늘 우리 팀으로 새 직원이 발령 올 겁니다.
안녕하세요, 온유리입니다.
식품 매장 시식코너에 있던 직원 맞지? 부사장이 꽂았다는데.
타지.
더는 못하겠어. 나 집 나가. 그동안 나 혼자 뼈 빠지게 워킹맘 했으니까 당신이 혼자 working daddy로 살아봐.
이현아 복직했다며? 분위기 괜찮아?
나 차장님한테 승진 뺏겨서 휴직하셨다고.
넥타이 다시 매야겠다.
고마워.
그렇게 생각하던 때가 있었다. 내 사랑은 특별하다고.